이런 집, 집이라기보다 성이죠. 이런 성, 그리고 전 세계에 여러 개의 집을 가지고 있는 이 사람은 자신의 집에서 패션쇼를 엽니다. 역사와 함께 이 브랜드에서는 무엇을 사는 것이 현명한지 알려주는 골라 골라 골라줄게요. 발렌티노의 창립자인 발렌티노 가라바니는 천구백삼십이 년 오월 십일일 이탈리아 보게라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예술과 패션에 관심이 많았고 십칠 세가 되던 해에 대학 진학보다는 패션 디자이너가 되고 싶다는 목표를 세운 발렌티노가 파리에서 패션 공부를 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이 발렌티노는 루이비통이나 샤넬과는 다르게 부모님의 경제적 능력이 있으셨습니다. 아버지의 도움으로 육 개월간 이탈리아 밀라노에서 패션 디자인과 프랑스어를 배운 뒤에 십팔 세에 파리로 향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파리 의상조합 학교에 입학해서 패션 디자이너가 되기 위해서 공부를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어요. 그 의상 학교를 졸업하고 장대세 밑에서 수습생으로 오 년 동안 일을 했습니다. 장대세는 장인 정신이 깃든 아주 섬세한 옷들을 만드는 디자이너였어요. 이 장인 정신을 가지고 물건을 만들면 그 제품들의 퀄리티 남다를 수밖에 없겠죠. 그렇다면 그 퀄리티 있는 제품들을 이용할 수 있는 고객층은 바로 그리스 왕실, 이집트 왕실, 영국 윈저 공작 부인 등 상류층이 주를 이뤘습니다. 그러니까 발렌티노가 장대세에서 일하는 오 년 동안 부유한 왕족 고객들을 많이 접할 수 있었겠죠. 상류사회의 생활 방식과 그들의 엄격한 에티켓 문화도 익힐 수 있었습니다. 또 그 당시에는 이탈리아가 파리에 비해서 패션에 좀 뒤처져 있는 상태였어요. 그래서 파리 꾸띠르 드레스의 섬세한 장식과 이국적인 분위기를 표현하는 방법까지 배우게 됐습니다. 아무리 거기서 일을 해도 누구나 다 발렌티노 같이 성공을 하는 건 아니잖아요. 발렌티노도 취미로 오페라를 즐겨봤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날 무대 위에 그 여배우가 레드 드레스를 입고 오페라에서 막 연기를 하는 장면을 보고 엄청난 영감을 받습니다. 나중에 발렌티노의 상징적인 컬러가 그 주홍색 빛이 감도는 레드 컬러 드레스였거든요. 예술가들은 어디에서 주로 영감을 얻는가? 결국에 예술가들은 자기가 처한 모든 환경에 그 어떤 요소에서든 영감을 얻는다. 그리고 그 영감을 얻기 위해서 정말 많은 경험과 많은 시각적인 자극들을 또 받아야 한다. 이런 생각입니다. 천구백오십칠 년에는 기라로시 밑에서 일을 하게 됩니다. 이 기라로시 패션 하우스는 규모가 아주 작았어요. 어, 대기업에 있다가 중소기업에 들어간 거죠. 이럴 때 모든 사람들은 내가 그 잘 나가던 대기업에 다니다가 지금 이렇게 중소기업에 오게 됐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모든 일에는 다 단점이 있다면 장점이 있습니다. 그 아주 작은 장점이라도 그 장점을 자기 것으로 만드는 사람이 결국에는 성공을 하게 되어 있죠. 이 기라로시라는 패션 하우스가 규모가 작았기 때문에 발렌티노가 많은 부분들을 담당하게 되면서 패션의 전반적인 운영 방식까지 배우게 됩니다. 게다가 기라로시는 아주 밝은 색상의 의상들을 제작을 했었는데 이 밝고 화려한 색상들은 훗날에 발렌티노의 컬렉션에도 상당히 많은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이렇게 발렌티노가 천구백오십 년대에 파리에서 머물면서 정말 많은 지식들을 습득하게 됐어요. 천구백오십구 년 이탈리아로 돌아온 발렌티노는 부모님의 후원으로 로마의 콘도티 십일 길에 자신의 이름으로 쿠튀르 하우스를 개점했습니다. 발렌티노 나이가 이십칠 세가 되던 해였고 그해 십일월에 백이십 개의 작품을 발표하게 됩니다. 와, 정말 대단하지 않아요? 백이십 개의 작품이요? 그 당시에 이탈리아가 천구백육십 년대에 이제 패션 산업들이 좀 붐이 일어나기 시작하던 때였는데 그때는 파리에서 주도권을 가지고 아주 화려하고 멋진 작품들을 선보이면 이탈리아에서 그것들을 수주를 해서 공장에서 제품들을 생산하는 역할들을 주로 해왔었습니다. 그러나 점차 상황은 좀 달라졌어요. 민족주의 사상을 고취시킨 무솔리니 정권이 예술 수공업 산업 정책과 패션 산업을 부흥시켰습니다. 이때부터 이탈리아의 아주 특색 있는 디자인 창작이 활성화가 됐고 패션 산업에서 생산만 하는 게 아니라 판매까지 부흥이 일어나는 시기가 오게 된 거죠. 이 당시에 그 기성복들이 막 붐이 일기 시작했잖아요. 수요가 가장 많았던 것이 아무래도 미국이었는데 프랑스에서 많이 수입을 해서 사람들이 즐겼단 말이에요. 그런데 아무래도 프랑스 제품들이 워낙 고가기도 하고 인건비도 높은 상황이었어요. 그 당시에 이탈리아는 프랑스 인건비의 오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미국에서 이탈리아로 조금씩 눈을 돌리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탈리아에서 아주 큰 패션쇼들이 열리게 되었는데 거기에 발렌티노가 참여를 하게 된 거죠. 그 피티 궁전이라는 곳에 미국 바이어들이 엄청나게 모여 있었는데 거기서 발렌티노가 패션쇼를 탁 하면서 그러면서 미국의 모든 바이어들이 발렌티노의 패션에 열광을 하게 됩니다. 그때 당시에 가장 유명했던 배우가 있었습니다. 클레오파트라라는 영화 촬영차 로마에 온 할리우드 스타 엘리자베스 테일러가 발렌티노 디자인 하우스를 방문했습니다. 이를 계기로 엘리자베스 테일러와 발렌티노는 둘도 없는 친구가 되었어요. 그러니까 이천십일 년에 엘리자베스 테일러가 사망하기 바로 전에 있었던 생일 파티에서까지 발렌티노와 함께 있는 장면들이 목격이 됐어요. 또 엄청나게 붐이 일 수 있게 도와준 인물이 한 명이 더 있었는데요. 바로 재클린 케네디 오나시스입니다. 남편인 존 에프 케네디의 애도 기간에 입을 검은색과 흰색 여섯 벌의 옷을 발렌티노에게 주문을 했습니다. 이때 발렌티노가 재클린 케네디의 집에 모델들과 직원들을 직접 보내서 옷을 맞췄다고 합니다. 이 재클린은 그리스 사업가 아리스토텔레스 오나시스와의 결혼식에서도 발렌티노 드레스를 입었어요. 레이스로 된 투피스로 웨딩 드레스를 입고 베일 대신에 리본을 머리에 장식했습니다. 그리고 스커트도 완전히 길지 않고 무릎 정도 되는 스커트에 단화를 매치를 했어요. 이 재클린이 이 웨딩드레스를 입은 이후에 똑같은 드레스의 주문이 육십 벌 정도 됐다고 합니다. 또 재클린이 천구백육십칠 년 캄보디아를 방문했을 때 옥색 바탕에 은색 장식이 들어간 one shoulder 발렌티노 드레스를 입었거든요. 이때도 엄청난 주목을 받았었습니다. 이 천구백육십 년대에는 미국의 팝아트가 엄청나게 유행을 했던 시기였어요. 발렌티노는 이 유행에 같이 휩쓸리지 않고 발렌티노 특유의 우아하고 장인정신이 깃든 아주 고급스러운 패션 스타일을 고수했어요. 이 부분이 발렌티노가 자리매김을 할 수 있는 키가 되었습니다. 발렌티노 가라바니는 내가 생각하는 패션이란 아름답고 우아한 것이라는 명언을 남겼어요. 그가 성공한 원인은 이탈리아의 실용적인 장인 정신에 더해서 화려하고 장식적인 프랑스의 꾸띠르 정신을 잘 조화시켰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 발렌티노 하면 뭐라고요? 우아함의 극치. 그리고 또 한 명의 중요한 여배우가 있죠. 샤론 스톤입니다. 오스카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보통 인터뷰를 할 때 이 드레스는 누구의 드레스입니까? 이렇게 물어본대요. 그래서 그때의 그 여배우들이 어떤 브랜드의 드레스를 입느냐에 따라서 명품 브랜드들의 이슈가 달라지기도 했었는데, 이때 샤론 스톤이 발렌티노의 드레스들을 입으면서 발렌티노와의 인연이 또 깊어졌습니다. 당대 최고의 여배우들이 발렌티노의 드레스를 시상식에 입고 나오는 것으로 선택을 했었어요. 발렌티노가 얼마나 감각이 좋았는지 발렌티노의 집이 공개가 됐었는데요. 그가 수집한 예술품으로 가득한 집이 공개가 됐었는데 그 집을 여러분에게 정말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자, 이 집의 전경을 보세요. 이거는 그냥 성이라고 볼 수 있죠. 드론으로 위에서 촬영한 이 집의 전경을 보십시오. 아, 너무 아름답습니다. 파리에서 차로 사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발렌티노 가라바니의 집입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면 그 중국의 영향을 좀 많이 받은 것 같거든요. 이탈리아, 프랑스와 중국 상반된 스타일의 예술 작품들이 그 인테리어에 싹 녹아 있습니다. 커피 테이블을 보세요. 이거 되게 한국적이고 동양적인 테이블 아닙니까? 예전 같은 시대에 집들이 때 사람들 정말 많이 초대하거나 하면 옷칠했다고 해야 되나요? 그 나무 상들을 쫙 이렇게 펼쳐놓고 그 위에 이렇게 <laughs> 어? 전지 같은 거 이렇게 깔고 쫙 앉아가지고 같이 식사하고 막 이럴 때 썼던 그런 상 아니냐고요. 근데 사실 이게 시누아지리라는 십칠 세기 후반부터 십팔 세기 중반경까지 유럽 귀족 사이에 일어난 중국풍 취미의 총칭인데요. 이때 당시에 그 귀족들이 중국풍의 이런 제품들을 수집하는 붐이 있었습니다. 정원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 조각 같은 것도 중국이나 한국이나 동양에서는 이런 거를 해태라고 해서 사자의 형상이나 호랑이 형상들을 많이 이렇게 세워놨었는데, 뭔가 악귀를 쫓는다, 이런 느낌으로. 근데 너무 귀엽게 발렌티노는 여기 강아지를, 어, 너무 제 취향입니다. 발렌티노 집에서 살고 싶네요. 이 조경수들을 깎아놓은 요 디자인조차 너무너무 예쁩니다. 정말 아름답죠, 여러분? 요 안에 있는 그 예술품들을 보면 여기가 중국이야 어디야 이렇게 좀 헷갈릴 정도로 중국풍을 너무나 사랑했던 것 같아요. 이 중국 왕들인가요? 귀족인가요? 이 초상화를 이렇게나 걸어놨다고요? 이렇게 딱 봤을 때 그냥 중국풍만 있는 것도 아니고 유럽의 그 왕족의 느낌, 귀족의 느낌이 또 적절하게 섞여 있어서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이 벽화들을 보면은 중국의 화조도들을 이렇게 벽에 그려놓기도 했었고, 물론 이런 도자기들, 루브르 박물관의 나폴레옹 시대에 애호했던 도자기들의 형태, 유행들을 보면 이런 스타일의 도자기들 되게 많은데, 거기도 보면 이게 중국풍이랑 그 유럽풍이 섞여 있는 것 같은 그런 화려한 그런 디자인들이 있거든요. 아, 너무 멋있는 것 같습니다. 젊은 시절에 발렌티노 가라바니가 자신의 성에 이렇게 딱 앉아 계신 모습, 이 사진 자체가 예술이네요. 너무나 멋있지 않습니까? 사진이 그냥 작품이에요. 여기에 있는 이 예술품들의 가치가 얼마 정도 될까요, 여러분? 이 문틀과 문의 문양들도 같이 보세요. 컬러 조합이 너무나 멋있잖아요. 그 대리석 계단에 있는 요 카페트 컬러의 조합 너무나 진짜 멋있습니다. 엄청난 감각이 보여지는 집을 우리 로율님들과 함께 구경을 했습니다. 자, 우리가 발렌티노에서 무엇을 골라야 하는가? 여러분, 제가 발렌티노 얘기 나올 때마다 항상 말씀드렸던 라인이 있습니다. 바로 락스터드. 제가 개인 소장하고 있는 이 락스터드 힐, 요거를 정말 너무너무 구매를 하고 싶었어요. 그 파리의 모델들이 패션쇼 기간에 청바지에 요 슈즈를 신고 튈르리 공원인가 거기를 걸어가는데 이 슈즈가 너무너무 멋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액세서리를 하지 않아도 그냥 청바지에 요거 하나 딱 신어주면 모든 패션이 딱 이 스타일로 완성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 너무 잘 샀다는 생각을 합니다. 특히나 여러분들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여기는 페이던트로 되어 있지만 여기는 가죽인데 약간 핑크빛이 나는 스킨 컬러의 가죽 선 위에 요 스터드들이 골드로 이렇게 장식적으로 되어 있잖아요. 이 선이 스킨 톤인 게 너무 좋습니다. 이 스킨 톤 위에 스터드가 이렇게 있으니까 딱 신었을 때 스킨 위에 스터드가 보석이 박혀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면서 약간 터프한 느낌도 나면서 너무나 예쁘다는 거죠. 지금도 이 스타일은 계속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양말 위에 한번 신어줘 봤습니다. 지금 제가 신은 거는 십 센티미터 힐인데 지금 여러분들이 구매할 수 있는 거는 화이트의 요 칠 센티미터 구, 여기도 역시나 스트랩은 이렇게 스킨 컬러로 되어 있잖아요. 요게 예쁘다는 얘기죠. 블랙 컬러도 있습니다. 요거 세 개 정도 여러분들 구매하시면 절대 후회할 일이 없다는 거죠. 의류들을 구매하신다면 저는 아주 우아한 느낌을 내주는 요런 원피스들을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요즘에는 이렇게 깃털 달려있는 것도 있더라고요.
이런 깃털들도 너무 좋아하잖아요. 저는 이렇게 화려한 스타일 잘 어울립니다. 청순하고 화려한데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이런 무드가 나는 제품들 너무 좋아해요, 발렌티노. 그래도 저는 아직은 스팽글에다 깃털 달려있는 거 요거까지는 조금 겁이 납니다. 용감한 자만이 패셔니스타가 될 수 있다. 이런 원피스 너무 멋있지 않아요? 어깨는 내놨는데 밑에는 아주 절제되어 있는 이런 상반된 느낌. 요 옆에 있는 건 또 수트야. 가슴이 더 나오겠는데요? 그 안에 뭔가 셔츠 같은 거, 블라우스 같은 거 같이 레이어드 해주면 정말 멋있겠네요. 또 발렌티노 하면 이 hot pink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이번에 hot pink로 완전히 그 도배가 된 패션쇼를 했었는데 이 마젠타 컬러 너무 좋아하잖아요. 지금도 다 핑크로 이렇게 도배를 할 만큼 핑크 정말 사랑하는데 이 마젠타 컬러 옷들도 너무나 멋있습니다. 또 발렌티노가 리본 장식들을 되게 활용을 잘 하더라고요. 몸의 라인들을 타고 어느 정도 핏이 되면서 우아한 라인을 내주는 게 이게 보통 기술이 아닙니다. 우리 로코코율 코트 제가 제작해봐서 알잖아요. 우리나라 최고의 그 퀄리티의 브랜드들 제작하는 공장에서 우리 로코코율 코트도 생산이 되고 있는데 이렇게 패턴이 복잡하고 이렇게 섬세한 작업으로 완성해야 되는 코트 쉽지 않다. 역시나 장인정신. 장인정신에 엄청 가슴이 막 끌어오르지 않습니까? 나파 가죽 one stud chain bag. 이 모델이 메고 있는 거는 마이크로 사이즈예요. 이것도 너무너무나 귀여운데 슈즈도 그렇고 지금 이 착장이 너무나 예쁘네요. 마이크로는 그냥 장식적으로 액세서리 같은 느낌으로 사주는 거고 스몰 사이즈 정도는 돼줘야 실용성까지 잡을 수 있다. 여러 컬러 있습니다. 진짜 예쁘다 생각했던 게 바로 이 가방입니다. rhinestone 장식 medium 로만 stud chain bag. 자, 이 로만 컬렉션들 컬러도 정말 여러 가지가 나오고 소재도 여러 가지가 나오고 아, 역시나 화이트가 너무 눈에 들어와요. 삼백오십칠만 원. 역시 블랙은 또 뭐 절대 후회할 일이 없죠. 블랙 다음에 실용적인 컬러 베이지입니다. 저는 밝은 베이지를 선택합니다. 왜? 저의 피부톤이 밝기 때문에. 밝은 베이지가 훨씬 더 잘 어울려요. 나는 이십삼 호 컬러의 스킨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약간 어두운 베이지? 이런 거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여기서 핑크로 약간 갈 수가 있어요. 핑크도 어떻게 보면 베이지와 같은 계열에서 핑크로 가는 느낌인데 조금 더 로맨틱한 느낌, 조금 더 영한 느낌을 내주죠. 아니, 핑크 컬러에서도 인디 핑크가 있는가 하면 딸기 우유 같은 핑크가 있네요. 너무너무 제가 또 좋아하죠. 이 로만 스타일 중에서도 top 핸드백이 있어요. 이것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 화이트 진짜 몽글몽글한 거, 블랙도 너무나 예쁘고 핑크도 예쁘고 레드도 예쁘고 여러분 발렌티노 정말 예뻐요. <laughs> 우아하고 멋있는 사람들이 소화할 수 있는 발렌티노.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예술이야. 오늘도 이율아트. 이율아트. <laughs>